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두말할 필요 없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제가 만약 치매보다, 심지어 암보다 더 끔찍하고 비참한 질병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지난 삼십 년간 의사로 일해오면서 저는 그 답을 아주 가까이에서 지켜봐 왔습니다. 제 소견으로는 그것은 바로 뇌졸중입니다. 특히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죠. 왜일까요? 왜 암보다 더 끔찍하다고 할까요? 암은 많은 경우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병입니다. 만약 지더라도 삶의 끝을 의미하죠. 하지만 심각한 뇌졸중은 단순히 생명을 앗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산산조각내고 완전히 망가뜨린 다음 그 조각난 삶 속에서 살아가도록 남겨둡니다. 뇌졸중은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납니다. 방금 전까지 멀쩡했던 나는 다음 순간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죠. 말을 잃을 수도 있고 몸의 절반을 쓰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기억을 잃고 명확하게 사고하는 능력을 잃고 심지어 자신의 성격마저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여기 존재하지만 여러 면에서 더 이상 이전의 당신이 아닌 겁니다. 정말 끔찍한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우리 부엌에 우리가 매일 쓰는 기름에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혈관을 청소하고 피를 맑게 하며 뇌를 구할 수 있는 두 가지 좋은 기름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중요하게 지금 당장 여러분의 찬장에서 꺼내 쓰레기통에 버려야 할 나쁜 기름에 대해서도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의 두 얼굴. 뇌졸중이라는 말 수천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정확히 뭘까요? 간단히 말해 뇌가 갑작스럽게 공격을 받는다는 뜻이며 이는 두 가지 방식으로 일어납니다. 우리 뇌의 동맥을 집안의 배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유형은 뇌출혈입니다. 이건 새는 거죠. 배관이 터지는 것과 같습니다. 뇌의 동맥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파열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리고 훨씬 더 흔한 유형은 뇌경색입니다. 이건 막히는 거죠. 배수구가 막히는 것과 같습니다. 혈전이나 플라크, 찌꺼기가 혈관에 끼어 막히고 그 부분으로 가는 혈류가 그냥 멈춰버리는 겁니다. 자, 흥미로운 점은 수십 년 전만 해도 뇌출혈이 훨씬 더 흔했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때문이었죠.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많은 삶을 살았고 엄청나게 짜게 먹었으며 혈압이 터질 듯이 치솟아도 뇌의 약한 혈관이 터져버릴 때까지 방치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상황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우리에게는 혈압을 관리할 수 있는 훌륭하고 효과적인 약들이 있죠. 그 결과 뇌출혈은 엄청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좋은 소식이죠. 나쁜 소식은 뇌경색, 즉 막히는 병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더 많이 막히게 되었을까요? 삼십 년간 환자들을 봐오면서 저는 나름의 이론을 정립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어쩌면 우리가 경우에 따라 혈압약을 너무 공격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 환자들 중 다수는 이미 수년간 쌓인 플라크, 찌꺼기로 인해 동맥이 좁아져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당뇨나 고지혈증까지 있어서 피가 뭐랄까 더 진합니다. 점도가 높고 더 끈적끈적하죠. 이 끈적하고 진한 피가 그 좁은 통로를 뚫고 지나가려면 일정 수준의 건강한 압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압력이 너무 높으면 혈관이 터져버리겠죠. 그게 바로 우리가 피하려는 뇌출혈입니다. 그래서 약을 씁니다. 하지만 여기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혈압을 너무 많이 낮춰버리면 그 끈적하고 탁한 피가 좁은 혈관을 통과할 힘, 즉 추진력이 부족해집니다. 마치 차가운 당밀, 당밀을 까는 빨대로 밀어내려는 것과 같죠. 충분히 세게 밀지 않으면 그냥 멈춰버립니다. 꽉 막혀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뇌경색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뇌출혈, 터짐, 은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뇌경색, 막힘, 은 혈압을 너무 낮게 유지하거나 본래 저혈압인 사람이 이를 무시하고 방치하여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질 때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신이 반드시 피해야 할 질병. 저는 항상 제 환자들에게 말합니다. 보세요. 세상에는 많은 병이 있지만 이 병만큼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선생님, 암은요, 치매는요? 라고 되묻죠. 물론 그것들도 끔찍한 병입니다. 모든 병은 나쁜 것이죠. 하지만 뇌졸중, 치매, 암, 이 세 가지를 한 테이블에 올려놓고 본다면 심각한 뇌졸중의 결과는 제 소견으로는 가장 비극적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죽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건 죽지 못하고 남겨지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만약 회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인지 기능이 저하됩니다.
팔다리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되죠. 말이 어눌해지거나 아예 사라져버립니다. 혼자서 화장실조차 갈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존엄성을 잃고 자립심을 잃게 되는 겁니다. 이게 과연 사는 거릴까요? 그것은 가족들에게는 엄청난 짐이 되고 당신에게는 매일매일 이어지는 개인적인 불행이자 고통입니다. 저는 평생 자부심을 가지고 사업을 일구고 가정을 꾸렸던 분들이 이젠 혼자서 밥 한 술 뜨지 못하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뇌졸중에 있어서만큼은 예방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높은 압력으로 터지든 탁한 피로 막히든 근본적인 문제는 피와 그 피가 흐르는 혈관입니다. 체중 관리도 해야 하고 콜레스테롤 관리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우리의 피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그 해답은 놀랍게도 기름에서 시작됩니다. 기름이요? 선생님, 장난하십니까? 기름은 지방이잖아요. 지방이 바로 혈관을 막는 원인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닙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할 한 가지는 기름이라는 하나의 범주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별표 별표 좋은 기름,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나쁜 기름, 별표 별표이 있을 뿐입니다. 올바른 기름은 우리 혈관의 청소부와 같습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를 부드럽게 흐르게 하며 찌꺼기, 플라크를 긁어냅니다. 잘못된 기름은 혈관에 액체 시멘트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염증을 일으키고 피를 끈적이게 만들며 뇌졸중으로 직결되는 바로 그 혈전을 만듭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을 위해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하고 무엇을 쓰레기통에 버려야 하는지를요. 좋은 기름, 당신의 뇌를 위한 최고의 친구. 좋은 녀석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웅들이죠. 좋은 기름 사본, 올리브 오일. 이건 아주 오래된 친구 같지만 아마 제대로 사용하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이 건강에 좋다는 건 아마 아실 겁니다. 하지만 비싸다고 생각해서 아껴 쓰실지도 모르죠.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매일같이 이 기름을 쓰고 싶어지실 겁니다. 프랑스 보르도 대학의 한 대규모 연구에서 칠천육백 명 이상의 노인들을 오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이건 그냥 작은 연구가 아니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뇌졸중 발병 위험이 사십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이건 통계적 오차가 아닙니다. 위험을 거의 절반으로 줄인다는 뜻입니다. 왜일까요? 올리브 오일에는 별표 별표 올레산, oleic acid, 별표 별표이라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강력한 성분은 두 가지 마법 같은 일을 합니다. 첫째, 혈관의 염증을 적극적으로 가라앉힙니다. 둘째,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고 아주 중요하게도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줍니다. 이 좋은 콜레스테롤이 바로 혈관 속 찌꺼기들을 긁어내는 청소부입니다. 또한 뉴욕대학 엔와이유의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은 혈소판이 덜 끈적이게 만듭니다. 끈적한 혈소판은 엉겨붙어 혈전을 만들죠. 올리브 오일은 혈소판을 부드럽고 매끄럽게 만듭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겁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병째로 들이켜실 필요 없습니다. 아침에 요거트나 두부 위에 한 숟가락 뿌려 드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채소나 고기를 약한 불에 가볍게 볶을 때도 완벽하죠. 매우 중요한 경고, 절대로 튀김 요리에 사용하지 마십시오. 발연점이 너무 낮습니다. 너무 높은 온도로 가열하면 좋은 성분은 모두 파괴되고 심지어 해로운 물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발, 부디, 반드시 별표 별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이브오, 별표 별표를 구입하십시오. 어두운 색 병에 담겨 있어야 하고 신선한 풀향과 함께 목을 톡 쏘는 매운맛이 나야 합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병에 담긴 저렴하고 노란 라이트 또는 퓨어 올리브 오일은 그냥 정제된 쓰레기입니다. 대부분의 좋은 성분은 다 빠져나간 거죠. 몇천 원 더 쓰십시오. 이만 원짜리 좋은 올리브 오일 한 병이 뇌졸중 치료비보다 무한히 저렴합니다. 좋은 기름 쌉투, 들기름, 비밀 병기. 자, 이제 여러분이 잘 모를 수도 있는, 하지만 어쩌면 훨씬 더 강력할 수도 있는 기름입니다. 바로 들기름입니다. 네, 바로 그 들기름입니다. 한국에서는 너무나 일상적인 식재료죠. 하지만 이걸 그냥 나물 무치는 기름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기름은 정말 기적과도 같습니다. 왜일까요? 들기름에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오메가 삼 지방산, 특히 에이엘에이, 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식물성 기름 중에서 가장 높은 오메가 삼 함유량입니다. 단연코요.
우리 몸은 오메가 삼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죠. 그리고 오메가 삼는 뇌 건강에 좋은 정도가 아니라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말 그대로 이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국의 한 공동 연구에 따르면 기억력이 손상된 쥐에게 들기름을 투여했더니 옥수수유나 올리브 오일을 투여한 쥐보다 학습 및 기억 능력이 훨씬 더 향상되었습니다. 이 식물성 오메가 삼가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엄청난 효과가 있음이 입증된 것입니다. 뇌졸중 예방에 있어서 들기름은 슈퍼스타입니다. 혈전 생성을 막는 데는 올리브 오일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리고 뇌세포막을 구성하고 복구하는 데 적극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들기름을 드실 때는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될 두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 일. 반드시 생으로 드셔야 합니다. 들기름 속의 오메가 삼는 극도로 섬세합니다. 열을 가하면 그냥 파괴됩니다. 심지어 가열하면 해롭고 유독한 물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냐고요? 조리가 끝난 야채 위에 뿌리세요. 비빔밥에 넣어 드세요. 국에 타서 드세요. 하루에 한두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규칙 이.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들기름은 강력한 만큼 불안정합니다. 실온에 두면 아주, 아주 빠르게 산패됩니다. 그리고 산패된 기름은 독입니다. 염증을 유발하죠. 그러니 꼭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개봉 후에는 한두 달 안에 모두 드십시오. 만약 전내가 나거나 쓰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즉시 버리십시오. 만약 들기름을 구하기 어렵다면 아시아 마켓이나 온라인에서 찾아보세요. 비슷한 특성을 가진 훌륭한 대안은 별표 별표 아마씨유, flaxseed oil, 별표 별표입니다. 아마씨유 역시 절대 가열하지 말고 항상 냉장 보관해야 한다는 두 가지 규칙을 똑같이 따릅니다. 나쁜 기름, 지금 당장 버리십시오. 좋습니다. 좋은 기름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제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훨씬 더 시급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나쁜 기름들을 계속 섭취한다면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건 이미 진흙으로 가득 찬 양동이에 깨끗한 물 한 컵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죠. 이 나쁜 기름들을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나쁜 기름 사 번, 마가린과 쇼트닝.
이건 간단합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로 가십시오. 마가린 통이나 버터 대용 스프레드 혹은 shortening 스틱이 있다면 그걸 집어들고 쓰레기통으로 가서 버리십시오. 농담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트랜스 지방의 주된 공급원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여러분의 혈관에 있어서 단연코 최악의 가장 사악한 순전한 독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공격적으로 높이는 반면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춥니다. 이중으로 치명타를 날리는 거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전 세계 식품 공급망에서 이 트랜스 지방을 퇴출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집에 있다면 오늘 당장 버리십시오. 빵에는 차라리 으깬 아보카도나 올리브 오일을 뿌려 드세요. 나쁜 기름 쌉투, 정제 씨앗류, 카놀라유, 옥수수, 콩기름, 식용유. 자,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미국 가정의 구십 퍼센트가 이 기름을 쓰고 있고 한국도 마찬가지죠. 아마 이 부분에서 어떤 분들은 댓글로 분노를 표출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카놀라유, 옥수수, 콘유, 대두, 콩기름, 포도씨유, 면치류, 홍화씨유, 그리고 그냥 식용유라고 적힌 그 정체불명의 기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선생님, 그건 식물성 기름이잖아요. 식물성이니까 건강한 거 아닌가요? 이것이 바로 제 생각에 현대 영양학에서 가장 비극적이고 해로운 오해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정제 과정입니다. 이 기름들은 올리브 오일처럼 그냥 압착해서 만들지 않습니다. 고온, 고압, 그리고 휘발유의 성분이기도 한 헥산과 같은 화학 용매를 사용해 추출됩니다. 이 과정에서 냄새를 제거하고 탈취, 색을 빼고 탈색, 정제하여 화학적으로는 안정적일지 몰라도 영양소는 모두 파괴된 죽은 기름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우리를 정말로 병들게 하는 두 번째 문제는 바로 이 기름들의 화학 구조입니다. 이 기름들은 오메가 육 지방산으로 과포화 상태입니다. 잠깐, 우리 몸은 오메가 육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핵심은 오메가 육과 오메가 삼의 균형, 즉 비율입니다. 인류 역사상 그 비율은 약 사 대 일 혹은 일 대 일 정도였습니다. 이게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상태죠. 오늘날 현대인의 평균 식단은 어떤지 아십니까? 이십 대 일입니다. 때로는 삼십 대 일까지 치솟죠. 이렇게 엄청나게 과도한 오메가 육가 우리 몸에서 무슨 짓을 할까요?
우리 몸을 끊임없는 만성적인 맹렬한 염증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이건 불난 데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그 염증이 혈관을 뻣뻣하게 만들고 피를 끈적이게 하며 뇌경색으로 직결되는 플라크를 만듭니다. 이 기름들은 한마디로 염증 유발제입니다. 아니, 선생님, 그럼 도대체 뭘로 요리하라는 말입니까? 약한 불에 볶는 요리는 올리브 오일을 쓰세요. 더 높은 온도가 필요하다면 아보카도 오일이나 적당량의 코코넛 오일을 쓰세요. 그리고 솔직히 튀김 요리는 가능한 한 피하는 게 좋습니다. 나쁜 기름 쌉쓰리 and 쌉포, 재사용한 튀김 기름 and 가공식품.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집에서 튀김을 하셨다면 절대, 절대, 절대로 그 기름을 재사용하지 마십시오. 기름은 고온에 한번 가열되는 순간 급격히 산화되고 분해됩니다. 두 번, 세 번 사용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독성 물질, 발암 물질, 혈관 파괴 물질을 섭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식당에서 파는 튀김 요리도 그래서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공식품 속에 숨어있는 지방을 조심하십시오. 감자칩, 과자, 크래커, 라면, 냉동 페이스트리. 성분표를 확인해 보세요. 쇼트닝, 견과류, 부분 견과류, 팜유 같은 단어가 보이면 그냥 선반에 다시 내려놓으십시오. 그건 그냥 혈관 막힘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값싼 기름은 당신의 혈관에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할 겁니다. 기름 한 통에서 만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병원비로 수천만 원 쓰지 마십시오. 당신의 뇌를 보호하는 여덟 가지 실천 계획. 자, 기름은 여러분의 비밀 병기이지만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 삼키고 나서 피자를 먹으러 갈 순 없죠. 다른 간단하고 기본적인 것들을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뇌를 보호하기 위한 여덟 가지 빠른 습관입니다. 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두 컵을 마시세요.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탈수 상태가 되고 피는 가장 진하고 끈적끈적해집니다. 물은 즉시 혈액을 묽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하루에 삼십 분씩 걸으세요. 헬스장도 트레이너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다리와 신발 한 켤레만 있으면 됩니다. 혈액순환을 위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입니다. 나눠서 해도 좋습니다. 아침 식사 후 십 분, 점심 식사 후 십 분, 저녁 식사 후 십 분. 삼. 밤 열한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세요. 우리의 혈관은 칠에서 팔 시간의 양질의 수면 동안 스스로를 수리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내려놓으세요. 블루라이트는 수면의 질을 끔찍하게 망칩니다. 사. 소금 섭취를 줄이세요.
이것은 뇌출혈, 터지는 뇌졸중을 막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고염식은 고혈압을 유발합니다. 성분표를 읽고 음식에 소금을 추가로 치지 마세요. 오. 손을 사용하세요. 손은 제이의 뇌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경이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죠. 악기를 연주하고 손으로 편지를 쓰고 퍼즐을 맞추세요. 젓가락질을 하는 것조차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육. 사람들과 대화하세요. 사회적 고립은 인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가족에게 전화하고 친구를 만나 커피를 마시고 동호회에 가입하세요. 인간관계 자체가 약입니다. 칠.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앱으로 새로운 언어를 배우든, 새로운 노래를 배우든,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든, 뇌는 도전받을 때 더 강해집니다. 팔. 코를 사용하세요. 후각은 우리의 오감 중 유일하게 뇌의 기억 및 감정 중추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커피 향을 의식적으로 맡아보세요. 꽃향기를 맡고 음식 냄새를 맡으세요. 뇌를 자극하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당신이 반드시 외워야 할 한 가지. 좋습니다. 정말 많은 정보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생명을 혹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바로 오늘 밤에요. 여러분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실천하더라도 뇌졸중은 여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유일한 방어책은 그 징후를 알아차리고 즉시 행동하는 것뿐입니다. 응급의학에는 별표 별표 골든타임 별표 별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뇌경색의 경우 약 네 시간 삼십 분입니다. 증상이 시작된 그 순간부터 네 시간 삼십 분 안에 병원에 도착해서 혈전 용해제를 투여받아야 합니다. 만약 이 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한다면 거의 아무런 손상 없이 멀쩡하게 걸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놓치면 산소 공급을 받지 못한 뇌 조직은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절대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손상은 영구적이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이 경고 징후를 반드시 외워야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에프에이에스티라는 약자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U 별표 별표 F는 FAC, 얼굴, 별표 별표입니다. 그 사람에게 웃어보라고 하세요. 얼굴 한쪽이 처지거나 일그러지지 않습니까? U 별표 별표 A는 ARMS, 팔, 별표 별표입니다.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들어보라고 하세요. 한쪽 팔이 스르르 내려오지 않습니까? U 별표 별표 S는 SPCH, 말, 별표 별표입니다. 간단한 문장을 따라 해보라고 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같은 말이 어눌하거나 이상한 단어를 사용하거나 발음이 불분명하지 않습니까? 이 별표 별표 T는 타임, 시간, 별표 별표입니다. 이 징후들 중 단 하나라도 보인다면 지금 당장 백십구에 전화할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기다리지 마세요. 아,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 좀 쉬어보자고 말하지 마세요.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겠지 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기다리는 그 시간 동안 매분 수백만 개의 뇌세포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갑작스러운 징후로는 난생 처음 겪어보는 머리가 깨질 듯한, 벼락치는 듯한 두통, 갑작스러운 시력 상실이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 또는 갑작스럽고 극심한 현기증과 균형 상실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즉시 백십구에 전화해서 마법의 단어를 외치십시오. 뇌졸중이 의심됩니다. 당신의 새로운 시작. 자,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복습해 보죠. 일. 좋은 지방을 드십시오. 요리와 샐러드용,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그리고 반드시 생으로, 냉장 보관, 들기름 또는 아마씨유가 여러분의 새로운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이 나쁜 지방을 버리십시오. 오늘 당장. 별표 별표 마가린, 쇼트닝, 카놀라유, 옥수수유, 콩기름, 식용유, 별표 별표를 버리십시오. 이것들은 독입니다. 삼. 건강한 습관을 받아들이십시오. 물, 걷기, 수면, 그리고 사회적 관계는 타협할 수 없는 필수 요소입니다. 사. 경고 징후를 외우십시오. 에프에이에스티 이것을 숙지하고 가족들에게도 가르쳐 주십시오. 보세요. 이 모든 것의 목표는 여러분의 삶을 지루하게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기름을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기름을 바꾸라는 겁니다. 좋은 올리브 오일 한 병, 좋은 들기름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네, 몇 천 원 더 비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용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지금 당장 값싼 카놀라유 한 통을 사서 만 원을 아끼고 나중에 병원비로 수천만 원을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 비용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비용은 여러분의 삶입니다. 진짜 비용은 여러분의 자립입니다. 진짜 비용은 휠체어에 앉아 말도 못하고 가족들이 당신을 돌보느라 고생하는 그 모습입니다. 진짜 비용은 손주들과 뛰어놀고 좋아하던 취미를 즐기고 온전한 나로서 살아갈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위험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마트 식료품 코너에서 여러분이 내리는 선택만큼이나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러니 제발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부엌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바꾸십시오.
여러분의 뇌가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자신에게 건강하고 활기차며 독립적인 미래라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선물을 주게 될 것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부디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공유해 주십시오. 이 정보는 모두가 알아야 할 내용이며 특히 주변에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